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세종행정중심 복합도시 육 다시 삼 생활권 에이치 투 블럭, 에이치 삼 블럭에 조성이 되고 있는 금호건설과 신동아건설, 에이치엠지 파트너스는 세종행정중심 복합도시에 세종리첸시아 파밀리에를 분양합니다. 앞전 영상에 세종리첸시아 파밀리에의 상세한 영상을 올린 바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세종리첸시아 파밀리에의 분양 일정과 평면도만 간략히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리첸시아 파밀리에의 평면 구조는 오십구 에이 타입, 오십구 비 타입, 오십구 씨 타입, 오십구 디 원 타입, 오십구 디 투 타입, 오십구 이 타입, 오십구 에프 타입, 오십구 지 타입, 오십구 에이치 타입, 오십구 아이 타입, 오십구 제이 타입, 오십구 케이 타입, 오십구 엘 타입, 오십구 엠 타입으로 오십구 타입의 평면 구조는 총 십사 개 평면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칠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에이 원 타입, 팔십사 브이 타입, 팔십사 평형대는 팔십사 에이 원 타입부터 팔십사 브이 타입까지 팔십사 평형대만 총 서른세 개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구십 에이 타입, 구십 비 타입, 구십 씨 타입, 구십 디 타입, 구십 피 타입으로 구십 타입은 총 다섯 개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백 타입, 백 타입은 일 개 구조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백십이 에이 타입, 백십이 비 원 타입, 백십이 비 투 타입, 백십이 씨 타입, 백십이 피 타입. 백십이 타입은 백십이 에이 타입부터 백십이 비 원 타입, 백십이 비 투 타입, 백십이 씨 타입, 그리고 백십이 피 타입으로 총 다섯 개의 평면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세종리첸시아파밀리에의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 일자는 이월 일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 순위 청약일은 이월 이일입니다. 이 순위 청약일은 이월 삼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이월 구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세종리첸시아파밀리에의 당첨자 계약 일자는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월 이십육일까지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경기 광주 오포 고산 일 지구 씨 투 블럭에 조성이 되고 있는 포스코건설이 시공하는 더샵 오포 센트리체 분양 관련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건설에서 시공하는 더샵 오포 센트리체의 분양 관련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